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전하는 그림자의 성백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사도 바울이 예수가 무덤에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난 그 사건 때문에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했다면 사도 바울 당신이야말로 오히려 정말 더 불쌍한 사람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의 죽음과 죽은 자들의 죽음은 본질적으로 매우 다른 죽음이죠. 예수의 죽음은 그 육체가 아직 다 썩지 않은 죽음입니다. 그 형체가 온전히 보존되어 있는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회의적인 사람들은 임사체험자들이 그런 것처럼 예수도 잠시 가사 상태에 빠졌다가 되살아난 거 아니냐, 그렇게 주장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죽은 자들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그 몸이 완전히 썩어서 그 형체가 완전히 사라진 죽음이죠. 백골만 남는 거예요. 아니, 화장을 한 경우는 또 어떻습니까? 그때는 완전히 백골도 형체가 사라져서 가루만 남죠. 이처럼 죽은 자들의 죽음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원자들이 공기 중으로 완전히 산산이 흩어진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죽음과 죽은 자들의 죽음은 완전히 다른 차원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죽은 예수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해서 우리 죽은 자들도 예수처럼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단 말입니까? 도무지 납득이 안 되죠. 이건 너무 심한 논리적 비약입니다. 마치 나라는 자기의식이 진화의 산물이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매우 논리적 비약이 심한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믿기에는 나의 양심이 허락지 않습니다. 정말 그 주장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으려면 예수도 죽은 지 3일 만이 아니라 다른 죽은 자들의 죽음처럼 적어도 시체가 썩기 시작해서 구더기가 생기고 흐물흐물해지고 결국은 사람의 형체가 남지 않은 뒤에 그 뒤에 가서 부활체를 입고 다시 살아나든 아니면 그냥 원래 그 육체로 다시 살아나든 해야, 아, 우리 죽은 자들도 다시 살아날 수 있겠구나 하고 믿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사실 그렇다 해도 믿을까 말까인데 도대체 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래 놓고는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라고요?
아니, 뭐 믿을 만한 근거가 있어야죠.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무조건 믿으라고 하면 믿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사도 바울 당신이 더 불쌍해 보입니다. 정말로 사도 바울이 예수의 죽음과 죽은 자들의 죽음을 같은 것으로 보고 예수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죽은 자들도 부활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라면 사도 바울이야말로 정말 불쌍한 사람 중에 가장 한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수의 죽음과 죽은 자들의 죽음은 그 차원이 아주 다르다는 그 아주 단순한 사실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눈먼 소경처럼 그렇게 주장한 것이라면 정말로 사도 바울이 불쌍하고 또 불쌍하죠. 자, 그러면 도대체 사도 바울 당신의 부활의 신앙의 근거는 무엇일까? 라고 다시 한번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예수가 무덤에서 다시 살아난 것 때문일까? 아니면 다른 어떤 근거가 있는 것일까? 분명 사도 바울은 예수의 죽음도 부활도 직접 목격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사도 바울에게는 다른 근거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부활장으로 유명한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28절까지를 주의 깊게 한번 읽어보십시오. 거기에는 부활과 관련하여 예수라는 이름이 한 번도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신 그리스도라는 단어만 13번이나 등장해요. 왜 그랬을까요? 그리스도는 13번이나 언급하면서 왜 한 번도 예수라는 이름은 언급하지 않았을까요? 물론 사도 바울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란 곧 예수이기도 하지만 유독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을 말할 때에는 예수라는 이름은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24절에 아버지, 28절에 아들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리고 31절에서 딱 한 번 그리스도 예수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는 죽은 자의 부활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맥락에서 사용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의 부활신앙의 근거는 하나님의 아들에 있음을 우리가 거기서 체크해낼 수 있는 것이죠. 이는 로마서 8장 19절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한 말씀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 자체가 부활신앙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예수가 무덤에서 부활한 그 사건 때문이 아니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그 자체가 부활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무덤에서 부활한 사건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2차적인 것이죠. 왜냐하면 일단 사도 바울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직접 목도하지 못했고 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빈 무덤 사건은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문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해서 부활의 근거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먼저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44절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령한 몸은 이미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우리의 육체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즉 지금은 신령한 몸이 육의 몸을 덧입고 있는 형상이지만 죽음 이후 부활 때에는 신령한 몸 그대로 현존하게 됩니다. 물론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 있는 말씀처럼 영광의 정도에 따라 다르게 부활하겠죠. 신령하지만 벌거벗은 것 같이 부끄럽게 부활하는 몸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신령한 그 몸에 영광을 덧입어 영광스럽게 부활하는 몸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을 담보해주는, 이 부활을 증명해주는 신령한 몸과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관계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영광을 덧입은 신령한 몸으로 변하셨을 때 마가복음 9장 7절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즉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영광을 덧입은 신령한 몸으로 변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육신으로는 사람의 아들이었지만 영으로는 영광을 덧입은 신령한 몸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는 예수님에게만 해당하는 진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면 누구나 다 영광을 덧입은 신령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면 나의 말이 거짓이 아님을 여러분들의 양심이 스스로 증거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부활신앙의 근거는 예수의 무덤에서의 부활이 아니라 우리 영의 하나님의 아들됨에 있다고 말입니다. 이 아들됨은 다른 영상에서 여러 번 강조한 것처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결코 심리적 차원에서 일어나는 변화된 마음이나 신앙 고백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육체적 차원에서 경험되는 영적 사건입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 실체가 있는 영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신령한 몸을 직접 체험할 수 있어요.
지금 한국교회는 쓸데없는 논쟁에 휘말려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냐 아니면 신앙의 대상이냐, 뭐 이거 가지고 논쟁하느라 소중한 시간과 인재를 허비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이면 어떻고 신앙의 대상이면 어떻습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있는 내가 이 몸의 부활을 체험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즉, 이 몸을 새롭게 경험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영과 육이 하나 된 몸으로 경험하는 것이죠. 이 경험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곧 육이 영이 되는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이 크다고 했는데 받을 만한 사람은 받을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분명히 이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복음의 진리 안에서 맹세하셨어요. 그 옛날 다윗의 입을 통해 하신 약속을 우리 모두에게 주시겠다고 말입니다. 시편 2편 7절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러분 모두 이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